이와 안녕하세요, 앙리형입니다. 사실 음림이 공략이 나오는 데까지 너무 오래 걸린 게 이 캐릭터가 생각보다 깊이가 있어서 이 여러 가지를 좀 보면서 고민을 하다가 좀 늦었어요. 그래서 이제 음림을 공격, 아니 공격이래. 음림을 공략을 해볼까 하는데 뭐 여러 가지가 많겠지만 일단 기본적인부터 공략을 하자면 일단 화음 이펙트는 무조건 전도입니다. 딱 특정하게 나는 카카루 딜에 목숨 걸었다, 이거 아니면 그냥 무조건 전도 끼세요. 그리고 이제 에코 어빌리티를 되게 많이 고민들을 하세요. 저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근데 에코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정배는 천둥이에요. 지금 사 코스트 에코도 있고 삼 코스트의 마법의 악사까지 해서 사실 전도 쪽에서는 쓸만한 에코가 세 개나 있어요. 그래서 그게 천둥, 뇌운, 사 코스트죠 둘 다. 그리고 마법의 악사인데 취향 차이예요. 확실한 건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천둥을 쓰시던 뇌운을 쓰시던 마법의 악사를 쓰시던 취향 차이라고 저는 봐요. 근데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건 천둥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제 사 코스트의 주옵을 뭘 끼는지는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게, 자신이 예를 들어서 크리티컬 확률 무기를 끼고 있다, 꼭두각시의 손 혹은 이제 선약 무기 청음이죠. 이거 끼고 있으면 크리티컬 피해 끼시면 되고, 꼭두각시의 손이나 청음이 없다, 뭐 파도의 기록, 금주의 수호, 흑야의 증폭기를 끼고 있다, 그러면 크리티컬을 끼시면 돼요. 삼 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쌍전도를 끼는데, 아, 사실 이것도 좀 갈려요. 이게 딜 사이클을 편안하게 아무 생각도 없이 돌리려면은 플레이어에 따라 너무 달라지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건데, 진짜로 나는 캐릭터를 딸깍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은 공명효율을 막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챙겨야 돼요. 그럴 때는 삼 코스트의 공명효율이 하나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면 그냥 쌍전도 피해 끼시고 부옵션에서 공명 효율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찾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일 코스트는 공격력 퍼센티지 두 개 받고, 그리고 부옵션 순위는 당연히 크리티컬 확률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크리티컬 피해, 공격력 퍼센티지, 깡 공격력, 그리고 공명 스킬 피해 위주로 껴주시면 됩니다. 음림 딜 사이클을 들어가기 전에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음림 같은 경우에 광역 스킬로 이제 많은 몬스터들을 때릴 수 있고, 그 와중에 광역으로 협동 공격까지 나가요. 그래서 광역으로 많은 몬스터를 잡을 때도 좋지만 결론적으로 얘가 딜이 로스가 없어요. 딜 로스라고 하는 건 딜을 안 하는 타이밍이나 이제 자기가 딜을 못 하는 타이밍 보통 딜 로스라고 하는데, 얘는 딜 로스가 없어요. 그냥 싸움을 시작하면 싸움이 끝날 때까지 계속 딜을 하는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일 타겟 기준으로도 엄청난 데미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공략이 조금 걸린 게 딜 사이클이나 이제 캔슬 사이클 때문에 좀 걸렸는데, 명조라는 게임은 캔슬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캔슬이라는 건 간단히 설명하면 캐릭터가 스킬을 쓰고 스킬 모션이 긴 거를 다른 캐릭터로 swap을 해서 바꿔주는 걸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면은 당연히 지금 자신이 못 깨는 것들을 깰 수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제 추후 나중에 게임을 봤을 때는 그냥 캔슬 없이 간단히 하셔도 충분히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딜 사이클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추천 딜 사이클 되게 간단해요. 변주 쓰시고 에코, 예를 들어서 자기가 천둥을 쓴다 그러면 에코를 먼저 써야 돼요. 뇌운을 쓰시는 분들은 알아서 적절히 쓰세요. <laughs> 뇌운은 여섯 타를 때려야 되거든요. 심지어 그거 다 맞춰야 돼요. 막타까지. 그래서 어, 알아서 적절히 이 딜 사이클엔 못 들어가요. 어, 그래서 그냥 알아서 적절히 쓰시면 되고, 만약에 자기가 마법의 악사 쓴다? 그러면 에코가 맨 뒤로 가면 돼요. 간단합니다. 공명 스킬 쓰고, 제가 저번 공략에서는 평타 네 대라고 알려드렸는데 강공 세 대가 훨씬 빨라요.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공명 스킬 쓰고 평타 네 대가 지금 보시면은 방금 전에 X자 긋는 것까지가 평타 네 대였거든요. 이거보다 강공 세 번 긋는 게 훨씬 빨라요. 사이클 굴려볼게요. E 쓰고 강공, 강공, 강공. 이게 훨씬 빨라요. 그래서 공명 스킬, 강공 세대 공명 스킬 쓰고 공명 해방 쓰고 여기다가 공명 회로 쓰면 됩니다. 오케이? 강공 이거 굳이 캔슬 안 해도 돼요. 이거 굳이 그냥 캔슬 안 하고 그냥 세 번 그으면 이게 더 빨라요. 그리고 E 쓰고. 오케이? 잠깐만요. 제가 지금 들어가서 테스팅하면서 보여드릴게요. 그게 빠를 것 같아요. 딜 사이클은. 그러니까 이게 튜토리얼 때는 보세요. 이렇게 해서 E 한번 쓰고 평타 X자까지 긋고 E를 쓰라고 가르쳐 주잖아요. 이렇게 다 쓸 수 있으면 좋은데 사실 저 사이클이 음림의 제일 큰 약점이 돼요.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저 딜 넣는 동안 쳐맞거든요. 자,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시작해 볼게요. 지금 심판 게이지라고 해서 여기 밑에 게이지 요게 제일 중요한 건데 요게 없잖아요. 없는 상태에서 공명 스킬 쓰고 강공 세대 쓰고 공명 스킬 쓰고 한번 볼게요. 공명 스킬, 강공 한 대, 두 대, 세 대.
내 앞에서 사라.
끝. 이게 제일 빨리 지금 현재로서는 심판 게이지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쉽게. 그래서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명 스킬까지 썼잖아요. 그리고 나서 궁이 있으면 공명 해방 쓰고 궁 없으면 그냥 회로 치고 나오는 거예요.
움직이지 마.
이거 명함이야. 나 일부러 여기 들어왔어. 이거 지금 명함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이에다가 강공 한 번, 강공 두 번, 강공 세 번 치고 이 바로 치고 궁 쓰고 궁차 있으면 궁 쓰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캔슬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제일 빨라요. 중간중간 cancel cancel cancel이 아니라 한 딜 사이클을 뽑는 딜 사이클은 이게 제일 빨라요. 오케이? 강공을 늦게 쓰는 이유가 있냐고요? 공명 회로 얘기하시는 거죠. 공명 회로는 왜 늦게 쓰냐면은, 자, 보세요. 지금 공명 회로 써볼게요. 후딜이 엄청 길어요. 이거 앉았다 일어나야 돼. 이거 엄청 길어. 그래서 이걸 맨 나중에 쓰는 거예요. 후딜을 캔슬하려고. 그래서 보시면은 이 쓰고 강공 한 번, 강공 두 번, 강공 세 번 쓰고 이 쓴 다음에 궁 쓰고 여기서 바로 강공으로 공명 회로 쓰고 여기서 이미 캔슬하고 나갔어요. 오케이? 의자못에 후딜 캔슬 되냐고요? 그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돌이 잘못 설계가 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엄청 복잡해요. 이게 게임이 너무 복잡해서 내가 지금은 확실하게 얘기는 못 해주는데, 결론적으로 이거를 돌파를 하면은 딜 사이클이 일반적으로 썼을 때 이 돌파들이 다 유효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안 쓰고 캔슬을 존나 하면서 썼을 때 이 돌파들을 유효로 만드는 것 또한 실력이에요. 제가 이번에 후딜 캔슬하는 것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쓰고 강공 쓰고 강공 쓰고 강공 쓰고 이 쓰고 궁 쓰고 궁 쓰고 여기서 의자에 앉고 캔슬. 아, 야, 너 죽어버리면 음림이 사라지잖아. 이렇게 해서 벨리나가 나와 있어도 옆에 계속 의자에 앉아 있어요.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쓰시는 게 가장 편하고 쉬워요. 이거 쉬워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추천 딜 사이클. 변주, 에코 쓰든지 말든지 이제 자기 에코에 따라서 공명 스킬 강공 세 번, 공명 스킬 쓰면은 공명 회로는 이미 차 있어요. 그 상태에서 궁이 있으면 공명 해방을 바로 쓰시면 되고, 궁이 없으면 그냥 공명 회로 치고 넘어갔대요. 메인 딜러로. 오케이? 이게 제일 쉬운 딜 사이클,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제일 쉬운 딜 사이클이고, 그리고 이제 캔슬 사이클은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은 그냥 이 모든 것들을 중간중간에 섞어야 돼요. 그래서 캔슬되는 대표적인 것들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거는 들어오자마자 공명 해방이 있을 때 공명 해방을 쓰고 공명 스킬, 공명 스킬 이를 두 번을 딱딱 누른 다음에 이 두 번째 게 후딜이 길거든요. 이가 이게 후딜이 길어요. 지금 이렇게 위에서 삥 돌잖아요. 그거를 캔슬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캔슬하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변주 없이 등장했을 때는 이게 이제 변주 없이 등장했을 때 평타를 일 타부터 때리는 게 아니라 이 타부터 때려요. 그래서 이, 삼, 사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평타 삼이라고 적어놨는데 그냥 이, 삼, 사 치고 캔슬. 지금 변주 없죠? 변주 없이 나왔을 때 얘가 이 타부터 쳐요.
X자 할 때 지금 보셨죠? 저런 식으로 사 타가 캔슬이 돼요. 그래서 변주 없이 등장했을 때는 평타 이, 삼, 사 치고 캔슬. 그리고 공명 해방 강공 캔슬이 또 있어요. 이거는 그냥 공명 해방만 쓰고 강공 치고 캔슬로 나가거나 아니면 그냥 강공만 치고 캔슬로 나가거나. 여기서 강공은 보통 이 강공이 아니라 사실 공명 회로라고 보는 게 맞아요. 자, 이거 의자에 앉는 건 다 공명 회로라고 적을게요. 그냥 들어와서 공명 회로 캔슬만 써도 되고. 그리고 십팔 초에 한번 강공 캔슬 필수예요. 그러니까 이게 공명회로가 필수라는 거예요. 십팔 초에 한 번씩. 지금 이거 복잡하잖아요. 이게 뭘 설명하는 거냐면은 출천 딜 사이클은 나는 너무 쉽다, 더 어렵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알려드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을 알아서 때에 맞춰서 쓰시면 돼요. <laughs> 오케이? 쉽죠? <laughs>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한 이틀 동안 머리를 싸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캔슬 되는 것들만 알려드린 거예요. 일부러. 복잡하지 않아요. 맞아요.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걸 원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냥 이걸 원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알려주면 돼. 자, 음림 캔슬 뭐뭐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공명해방에 공명 공명 캔슬 들어가고요. 변주 없이 등장했을 때 평타 이, 삼, 사 캔슬 되고요. 공명해방 공명회로 캔슬 하셔도 되고 공명회로 캔슬 하셔도 됩니다. 라고 했을 때 알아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적어 놓는 거예요. 이걸 못 알아들으시면은 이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아셨죠? 자, 스킬 렙업 순서입니다. 공명회로 제일 먼저 올리시고 공명해방, 공명 스킬, 일반 공격 변주 스킬은 뭐 올리셔도 되고 안 올리셔도 되는데 딱히 상관없어요. 그리고 중요 돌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돌, 삼 돌, 육 돌이 있어요. 음림 같은 경우에도 육 돌이 딜이 엄청 올라가고 삼 돌도 사실 딜이 좀 많이 올라가는 편이고 이 돌은 공명 효율이 좋아져요. 그래서 어, 좋습니다. 무기 설명할게요. 무기는 꼭두각시의 손이 당연히 좋고, 사실 이게 여태까지는 무기별로 별 차이가 없었거든요. 근데 어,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요. 여기서 여기가 벌써 이십 퍼센트고 여기서 여기가 벌써 이십 퍼센트예요. 얘랑 얘는 벌써 사십 퍼센트 차이나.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웬만하면 명함 전무가 제일 좋아요. 근데 이건 있어요. 어, 형은 저, 저는 전무 뽑을 돈이 없어요. 그래도 괜찮아. 대출하면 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도 괜찮아요. 전무 안 뽑으셔도 돼요. 그 대신 돌파를 욕심내신다면 전무를 무조건 뽑고 생각하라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음림 공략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봤는데, 아, 어떻게 들리셨을지 모르겠어요. 최대한 쉽게 공략을 한다고 쉽게 짜기도 하고 직접 막 다여섯 시간씩, 저 사실 오늘 고릴라만 다섯 시간 때렸어요. 어, 사-, 캔슬 사이클도 돌려보고 추천 딜 사이클도 돌려본다고 고릴라만 다섯 시간 때렸는데, 저는 그냥 추천 딜 사이클로 편하게 게임하시는 거 제일 추천드려요. 근데 이거 캔슬 사이클 깎으실 분들은 알아서 깎으시고, 하여튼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